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미팝이에요. 당신 누구십니까? 저 꼈어요. 좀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이미팝 아빠입니다. 저희가 벌써 AmypopTV 마을을, 타운을 많이 만들었답니다.
거기요. 근데 이제
일단은 저는 아빠 요즘에 만든 미로, 대형 미로를 공사했는데 여기를 탐험하겠습니다.
네.
같이 가시죠.
네, 저 가고 있어요.
제 앞으로 오세요.
뒤따라오고.
저 잼민이가 앞으로 가야죠.
우, 뻑.
내려갈까요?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준비됐나요?
네. 잠깐만요. 저 뭔가 좀 들고요. 잠깐만요. 좀 밝게 하려고 제가
네. 어두운 데에서는 뭔가 필요할 수 있죠.
뭐요? 횃불.
어디로 가요? 네.
그래, 저쪽으로 갈게요.
네, 천천히 같이 갑시다.
저쪽은 이쪽이 좀 어두운 것 같은데.
말을 좀 하면서 가세요. 네, 뒤로 돌아서 한번 말해보세요.
이쪽이 좀 어두운 것 같아요. 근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응?
아이고, 미안해요.
무슨 소리예요?
내가 두 번 화면 터치가 길어가지고.
엄마요?
네.
이쪽인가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아유,
아이고, 고마워요. 자꾸 화면 터치가 이렇게 되네요.
이야. 이쪽은 또 뭐예요?
길이 두 개네요.
코카콜라 맛있다! 이쪽이다! 오! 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좀 밝은데요? 이쪽이 좀 밝아요. 얼른 가봐요.
네, 밝은 빛이 나네요.
아유, 죄송. 어? 어? 어?
어? 탈출했어요?
와!
뭐 이렇게 간단하죠?
탈출이다. 간단해도 재밌군요. 일단 우리 집부터 짓죠.
우와. 이렇게 큰 거를, 미로가 좀 설계가 잘못됐나 보군요.
아, 잘 됐는데요?
설계를 좀 바꿔야겠어요.
아, 아니, 그냥 일단 집 먼저 지어요.
네, 네, 지어요. 아빠는 오늘 다시 미로를 반대쪽으로 한번 탐험해 봅시다.
네.
우리 아까 반대쪽으로 한번 가봐요.
네.
너무 미로가 쉽게 끝나서 시청자들이 시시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반대쪽으로 가봅시다. 메이즈.
네. 자, 이쪽으로 가는 거죠? 알았어요. 이쪽으로 갈게요.
일로 와요, 일로. 이제는.
네, 어디요? 반대로 가라면서요? 이쪽으로 가라면서요?
아이, 잼민이, 아이, 잼민이, 잼민이. 일로 오세요. 여기서 이쪽으로 가볼 거예요.
네, 알았어요. 예? 잠깐만요. 어디로 와요? 어이, 깜짝이야.
일로 가세요.
예? 이쪽으로?
아니요, 아니요. 그쪽으로, 네.
네.
아까는 일로 안 가봤죠.
오, 여기, 하늘이다! 일로 와봐요. 이 길이 있어요. 길이 아주 넉넉하군요. 반대쪽을 볼 수 있어요? 이쪽인가?
이쪽은 또 뭐야? 또 이상한 점이 있어요. 저쪽은 또 뭐지? 여기 조그마한 길이 있어요. 들어가 보죠. 왜 이렇게 좁지? 여기도 랜턴? 잠깐만, 이건 뭐야 또? 여기 조그마한 길이 있어요 또. 이쪽 뭐야? 이쪽이 또 뭐예요? 이 길로 가보. 오! 어? 기둥이 있네요? 응? 이쪽은 뭐야?
와, 역시 이쪽이 훨씬 재밌네요.
뭐? 빙글 돌았어요. 일로 와봐요. 이쪽은 또 뭐죠? 야, 뭐야, 조그마한 길이 있네요? 가보죠. 막혔네? 아이고.
<laughs>
이쪽에도 길이 있었네요. 알고 보니.
우리가 온 길 같아요, 이 길은.
네?
우리가 이 길로 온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맞아요?
네, 우리, 여기 어디지? 잠깐만.
야, 제대로 미로. 아, 여기 출구다.
What?
<laughs> 우와.
어? 와, 이렇게 재밌네.
아, 이건,
일단 우리 집 먼저 지어요. 알았죠?
네, 이건 재밌었어요. 아, 출구가 두 개 있었군요, 여기.
네, 우리 집 먼저 지을까요? 네, 아까 전에 출입구가 두 개나 있었거든요.
그래요. 이제 나중에 아빠는 2층 공사 나중에 할 겁니다.
자, 일단 집부터 짓죠.
네.
집 짓기 대결 시작!
자, 어디다 집을 지을 거예요?
전요? 당신은 어디다?
옛날에 이 집은 뭐예요? 이 집 지었잖아요. 이 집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집 지은 거 아니에요?
네, 집 아닌데요.
잼민이가 지은 거 아니에요?
제가 지은 거예요.
이거 물에 빠지면 흘러내려갈 것 같은데?
아, 네, 흘러내려가. 이거 워터 슬라이드예요. 제가 워터 슬라이드 해드릴게요.
그래요?
자, 봐봐, 이쪽으로 서 있어요.
네.
아, 그거 아이템 치우세요, 당장. 그 아이템 당장 치우세요. 그 아이템 당장 치우세요. 그 치우라고요!
어떻게 치워요?
아니, 그걸 치우라니까요, 아이템을? 아니, 아이템을 치우라는 말이에요.
왜요?
그래야 저한테 방해 안 돼요. 여기, 이렇게 쭉 앞, 이렇게 반대로 쭉 앞으로 가세요.
아, 그래요?
이렇게.
이쪽으로?
이게, 이렇게 통통. 아니, 그쪽이 아니래요!
아, 그쪽으로?
이쪽이에요.
갑니다. 흘러가고 있어.
자, 여기로. 이쪽, 내가 알고 있어.
여기서 물살이 바뀌었는데요, 방향이?
와! 물살이 바뀌니까 좀 이렇게 좀 걸어둬야 해요.
갑니다.
야. 거기로 올라와봐. 여기가 대나무 숲입니다. 이 대나무 숲입니다. 아이고, 괜찮아요?
이렇게 오는 거군요.
자, 여긴 트램폴린입니다. 갑니다.
우와. 나도 째볼게요.
짜잔!
좀 더 뛰네요. 네.
자, 우리 일단은 나가볼까요? 나오세요, 이제. 우리 일단 집 먼저 지어야 하잖아요. 우리 집 짓는 곳을 어디로 할까요?
그럼 땅을 찾읍시다. 일단은 좋은 땅을 골라야 돼요.
땅. 네, 좋은 땅을, 아주 좋은 땅을 골라, 어디 가세요?
우리가 부동산 투자를 잘해야 된답니다.
네, 우리 이번에는 일로 와봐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마인크래프트 미로 탐험은 여기서 끝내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네, 안녕.
안녕.